그 종소리를 듣는 이는 아무도 없었지. 아무도. 야! 얘랑 나랑 왜 친구일지 알겠다는 그 말은 뭐야? 뭐야?
까강아, 뭘 그렇게까지. 응. 에휴, 아니 대체 어딜 보고 저래 좋아하는 건지.
어? 야, 뭔 소리야? 너 내 말에 먼저 대답 안 해? 야, 나 악마라고 봐줄 줄 알아?
아우 시끄러. 원래 다음 세계로 가려고 했는데 취소야 취소. 헐 진짜? 아싸 아싸. 나 이제 집에 가는 거야? 그래 보내줄게. 어우 시끄러. 아 고마워. <laughs> 응? 야, 가긴 어디 가?
야!
야!
응?
응? 뭐야? 동아리 킬이다. 그래, 이 녀석 내가 아직
누야? 응?
누, 누구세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
난 미강이라고 해. 나도 이 동아리에 참여해보고 싶어서. 관상이 좀 쎄한데?
야, 우리 동아리는 너가 막 들어가고 싶다고 함부로 들어올 수 있는 동아리가 아니거든? 최소한 서류 심사로 면접, 그리고 내 사인도 받아야.
그렇게 들어가기가 어려워?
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아예 못 들어온다는 말 아니라는 건지. 에?
흥.
에? 어?
어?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왜?
응?
누구 있어?
잘 됐네.
응?
마침 심심했네.
안녕?
누, 누구...
아니 얘들아, 얘가 우리 동아리에 참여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여기 들어온 거 있지?
그래, 새로운 멤버인가? 글씨가 뻔이야. <laughs> 밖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서.
그게 정말로 궁금해? 말해줄 것 같지 않나?
헤이.
야, 몇 번인지 말해주는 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 왜 기를 죽여.
어?
난 여자라고 안 봐준다.
흠, 그래도 여자인 친구가 들어와서 깔아기가 좋긴 하겠다. 어? 역시 미강이만큼 날 생각해준 친구는 없다니까.
야, 나는, 나도 너 생각, 아, 히.
에이씨. 근데 우리 동아리에 왜 들어오고 싶어? 나한테 너희가 좋아할 만한 선물이 있어.
미스터리 엑스파일?
맞아. 실제로는 일어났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소름 끼치고 기괴한 미스터리 실화들만 내가 직접 수집한 책이야. 뭐야 근데 이 책은? 헌책방에서 주워왔어? <laughs> 너희가 보던 잔혹동화 따위랑은 차원이 다를걸?
음, 요즘아, 이것도 되는 거 맞아? 응.
일단 얼른 다들 앉자. 얼른 읽어보게.
응?
얼른!
어? 근데 깜빡이네.
어? 어?
히.
어서와. 같이 보자. 흠.
에이.
히.
이거 좋겠다. 이거 읽어보자.
뭔데?
너희 인주라고 들어봤어? 다른 말로는 히토바시라고도 하는데.
히트 바시라? 바시라? 씨바라! 히터! 씨바라!
좋댄다. 흠.
히.
히토바시라? 그 일본에 실제로 존재했던 인간기둥?
응? 어?
응, 맞아. 인간기둥. 십육 세기 일본에 유독 공사가 안 되는 건물들이 있었대. 마치 누군가의 저주를 묶어놓은 듯이 아직 공사인데도 막바지에 잘못되어서 무너져 내리는 그런 건물들 말이야.
아주 오래전 일본 성을 지을 때 이야기야. 옛날에 한 영주가 한 영지를 다스리고 있었어. 그 영주는 성을 지어 자신의 영지를 지키고 잘 다스리려고 했었지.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벽을 쌓으면 무너지고 또 쌓으면 또 무너지고 인부들이 비명을 지르면서 죽어나간 거지. 사람은 원래 자신이 할 수 없다고 느끼는 영역을 마주하면 자연스럽게 신의 존재를 빌잖아? 그때 인부들도 벽이 자꾸 무너지는 걸 신이 내린 심판이라고 믿었대. 너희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나 알아! 까랑이! 덕후 새끼야. 어? <clears throat> 아이를 지켜야 하는 엄마의 모성애보다 강한 건 못 본 것 같아. 옛날에도 그렇게 생각했었나 봐.
어? 영주님, 이번에도 이렇게 챙겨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요, 뭘.
덕분에 우리 아이가 아빠 없이도 풍족하게 자랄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성벽 무너진 거랑 무슨 상관이야? 모성애가 강한 거지 힘이 센 건 아니잖아. 음. 영주의 입지가 달린 성벽이 벌써 세 번째 무너지고 영주는 낙심하게 됐어. 당시 계속 여기 부족하는 성벽이 무너진 것을 사람들은 신의 능력이라고 생각했다고 했잖아? 성벽이 무너져 절망하고 있던 영주에게 어떤 사람이 용한 무당에 대해서 말을 해줬고 영주는 고민하다가 결국 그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갔어. 무당은 방법이 있다며 영주에게 한 가지를 제안했어. 영주는 그것을 받아들였고.
당신과 당신 아이에게 빛을 주려고 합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죠. <laughs>
그, 그래서 무당이 뭘 제안한 거야?
무당이 아이 엄마에게 제안한 내용은
저희의 성벽은 아무래도 고결함이 부족해서 무너지는 듯합니다. 한 아이의 어머니로서 당신이 성벽의 기초가 되어준다면 성벽이 아름답게 건축될 것 같아요.
영주는 아이 엄마에게 성벽의 기초를 다시 쌓을 동안만 땅에서 기다려달라고 말하면서 아이와 떨어져 있는 동안 아이의 안전을 확실하게 보장하겠다고 약속했어. 그러면 성벽 기초 작업 끝나고 나머지 작업을 할 때는 빼준다는 소리야?
아,
영주가 그렇게 약속했어. 그게 가능한 거야? 영주는 기초공사가 끝나는 삼 일이 지나고 벽 안에서 종을 흔들며 신의 은총이 임했다는 것으로 알고 당신을 꺼내주겠다고 덧붙였지. 그리고 이 일을 해주는 대가로 아이와 아이 엄마의 생계를 죽을 때까지 보장해주기로 했어. 그렇게 공사를 재건축하는 날이 되었어. 신께 드리는 제사라고 많은 사람들이 공사 현장에 모였지. 사람들은 경외함으로 하늘을 바라보기도 하고 아이 엄마를 바라보면서 나는 아니어서 다행이다 라는 안도의 눈빛을 띠기도 했어. 주변에 쌓이는 돌들을 두려워하다가도 아이의 미래와 영주의 약속을 떠올리며 종을 꼭 쥔 채로 두려움을 꼭 참아냈지. 돌이 그렇게 하나하나 쌓이다가 마지막으로 아이 엄마 위로 큰 돌이. 아, 깜짝이야! 뭐야? 뭔데? 뭐야? 아... 그래서 종은? 종은 쓸모가 없었던 거야? 아이 엄마를 둘러싼 기초공사가 마무리되고 사람들이 온전히 그곳을 떠난 뒤 충격으로 기절했던 아이 엄마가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어.
그녀는 종을 찾고 종을 열심히 울렸지만 그 종소리를 듣는 이는 아무도 없었지. 아무도. 그렇게 아무도 없는 공터에 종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지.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종소리는 꽤 오래 지속되다가 그 소리를 감췄어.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건물은 그 뒤로 무너짐 없이 건축이 완료되었지.
<laughs> 이게 다 자네 덕분이야. 이 은혜 잊지 않겠네.
아이의 깨끗함으로 인해 신의 노여움에 부러진 것이 말려. 잠깐! 아이? 아이를 묻은 게 아니라 아이 엄마를 묻었잖아. 무당이 신의 노여움을 달래기 위해 사용한 건 처음부터 아이의 엄마보단 아이의 영혼이었어. 다만 아이를 잃고 얻은 엄마의 원한이 걱정되어 둘을 동시에 묻기로 해버린 거지.
그, 그거 진짜야? 거짓말! 잔인해! 너무 잔인해!
그래서인지 그 건물에서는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도 종종 마루마루 종소리가 들린다고 하더라고. 어? 저기 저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응?
너 이 이야기 어떻게 알아? 역사적 사건을 아이 엄마 입장에서 이렇게 세세하게 적은 책은 읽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내가 말했잖아. 너 이거 본 적 없는 책일 거라고. 너무 재밌는데? 또 해줘! 또 해줘! 다음 이야기는 다음 주에 또 하자. 다음 주에 또 봐. <laughs>